자, 이번 문제는 어, 오차와 보정에 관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네요. 어, 우리가 모든 측정 계기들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측정된 값과 실제 참값에는 음, 다른 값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오차하고 오차율, 그 다음 보정값과 보정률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 문제를 보시면 전압이 일 점 공일팔삼 볼트를 측정하는데 측정값이 일 점 공공구이 볼트가 나왔다 이 얘기죠. 이 경우에 다음 각 물음에 답하세요. 단 소수점 이하 넷째 자리까지 구하세요 라고 했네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기기사 실기에서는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둘째 자리까지만 표시하는 게 원칙이지만 문제에서 이렇게 소수점에 대한 명시를 줬을 때는 여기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제에서 첫 번째 주어진 일 점 공일팔삼 볼트 요 값이 바로 실제 참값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계측기로 측정한 일 점 공공구이 볼트 요 값이 바로 측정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가 오차에 대한 얘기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오차는 실제로 우리가 측정한 값과 참값의 차만큼이 바로 오차가 되겠고요. 그때 측정값은 일 점 공공구이, 참값은 일 점 공일팔삼이 돼서 둘이 뺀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에다가는 요 마이너스 부분을 쳐서 이렇게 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차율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가 오차율은 다시 그 오차를 계산한 값을 참값으로 나눈 값이죠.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또는 아마 공식들을 이렇게 많이 암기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제 오차를 따로 외우지 않으시고 일반적으로 오차율 이렇게 많이 암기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오차율 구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오차율은 측정값에서 참값을 빼고 다시 얘를 비율로 나타내기 위해서 뒤에 있는 참값으로 이렇게 나눠서 계산한 값이 바로 오차율이 됩니다. 따라서 어, 우리가 보통 공식을 암기하실 때는 오차 따로 오차율 따로 이렇게 외운다기보다는 이 공식 하나를 암기하신 다음에 이 분자에 해당하는 요 값이 바로 오차가 된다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문제처럼 오차와 오차율을 따로따로 물어본 경우는 요거 따로 계산하시고 그 다음에 전체 오차율도 계산하시면 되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오차율만 많이 물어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 공식을 기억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방금 일 번 문제에서 오차는 계산해 보셨으니까 그 오차를 참값으로 나눠서 계산한 이 부분이 바로 오차율이 되겠습니다. 그냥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이 오차와 오차율만 잘 알고 계신다면 보정값과 보정률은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오차는 측정한 값에서 참값을 뺀 만큼이 우리가 오차라면 보정값은 그 반대로 참값에서 측정값을 빼준 값이 보정값이 되겠죠. 그래서 요 앞뒤만 바뀌게 되면 오차가 되고 보정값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요 뺀 값을 뒤에 있는 측정값으로 나눠서 이렇게 계산한 것이 바로 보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숫자를 그대로 대입하시면 아주 어렵지 않게 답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어, 접지 저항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접지 저항을 측정하는 방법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 있습니다만 그 중에 이제 코울라시 브릿지법이라고 아마 들어보신 분이 계실 거예요. 우리 한번 잠깐 내용을 잠깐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접지를 했을 경우에 여기에 접지극이 하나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접지가 바로 주 접지극이 되겠죠. 이 주 접지극의 접지 저항을 측정하려다 보니까 접지극 한 개만 가지고 저항값 측정하기가 곤란하죠. 그래서 우리가 보조 접지극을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이 주 접지극과 일정한 거리에다가 두 개의 보조 접지극을 이렇게 시설을 합니다. 자, 이 두 개는 보조 접지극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도 보조 접지극이 되겠죠. 자, 이 보조 접지극은 접지 저항 측정이 끝나고 나면 다시 뽑아서 회수해서 가져가는 겁니다. 이 주 접지극의 접지 저항값을 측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 그대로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때 편의상 얘를 일 번, 이 번, 얘를 삼 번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 놓고 일 번 접지극과 이 번 접지극 사이에 전압을 가해서 여기에 흐르는 전류값을 측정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사이에 얘네 둘 사이에 존재하는 저항값을 우리가 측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를 알 일, 이라고 부르겠고요. 일 번과 삼 번 사이에서도 우리가 전압을 가해서 전류를 측정해서 저항값을 측정하게 됩니다. 얘를 삼 번과 일 번 사이의 저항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번과 삼 번, 즉 보조 접지극끼리 여기도 저항을 측정해서 이 측정된 저항값을 이 번과 삼 번 사이에 들어있는 저항값이라고 해서 요 세 개의 저항값을 우리가 먼저 측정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세 저항값을 가지고 이제 요 주 접지극의 저항값을 측정하는 그 방식이 바로 코울라우시 브릿지법이라고 하는데요. 이때에 요 주 접지극의 저항값을 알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일단 무조건 이로 나누신 다음에 자, 일자가 들어있는 알 일 투 또는 알 쓰리 원, 여기 일자가 포함된 얘네 둘을 더해 주시고 멀리 떨어져 있는 알 투 쓰리를 빼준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랑 가까이에 있는 거 두 개 더하고 멀리 떨어진 거 뺀다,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 일 투 플러스 알 쓰리 원 마이너스에 알 투 쓰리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이게 바로 주 접지극의 접지 저항값을 측정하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잘 참고하시고 다시 우리가 문제로 가서 보시게 되면, 자, 피뢰기 접지공사를 실시한 후 접지 저항을 보조 접지 두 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보조 접지극 두 개를 설치하겠다는 거죠. A하고 B의 보조 접지극을 시설하여 측정하였더니 본 접지, 여기서 본 접지가 바로 이제 주 접지극이 된다, 되는 겁니다. 이 본 접지와 A 사이의 저항이 팔십육, 그 다음에 에이비 사이 저항은 백오십육, B와 본 접지 저항은 팔십오 옴이다. 이때 다음 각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가 피뢰기의 접지 저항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기 해설에는 이제 이렇게 문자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문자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그 방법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보시면 지금 어, 주접지극하고 A 사이의 저항이 팔십육, 그 다음에 주접지극하고 B 사이가 팔십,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 사이가 백오십육이라고 그랬으니까요. 결국은 여기가 팔십육, 얘가 팔십, 얘가 백오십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을 그대로 아까 말씀드린 식에다 대입해서 계산하시게 되면 가까이에 있는 거 두 개 더 하시고 멀리 있는 거 빼고 이로 나누시면 된다라는 얘기고요. 이렇게 계산된 값이 오 옴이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두 번째 문제를 보시게 되면 여기 접지공사, 이 접지공사에 대한 적합 여부를 판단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세요 라고 돼 있네요. 자, 지금 어디 접지냐면요. 문제에서 음, 예, 피뢰기 접지공사라는 것이 명시가 돼 있죠. 자, 다 아시다시피 피뢰기 접지, 우리 피뢰자 들어가면 무조건 일종 접지라는 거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 일종 접지의 접지 저항값은 십오 옴 이하가 기준이 되겠죠. 따라서 지금 계산된 접지 저항이 오 옴이 나왔다는 얘기는 십오 옴 이하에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적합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유를 설명하라 그랬으니까요. 바로 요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피뢰기 접지공사는 일종 접지공사이고 일종 접지는 십오 옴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적합하다. 이렇게 내용을 적어주시면 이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문제는 가스절연 변전소의 특징을 다섯 가지 작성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비용 및 가격에 대한 답변은 제외하세요 라고 주어졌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 전기기사 실기 준비하시면서 가스절연 변전소 이렇게 공부하시는 것보다는 가스절연 개폐장치라고 해서 아마 공부하신 기억이 많이 나실 거예요. 그렇죠? 아마 여러분 지아이에스다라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예, 정확히 말해서 우리 풀어서 얘기하면 아, 가스절연 개폐장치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근데 이 지아이에스라는 설비를 갖추고 있는 변전소가 바로 가스절연 변전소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가스절연 변전소의 특징 다섯 가지 쓰세요라고 하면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지아이에스의 특징 다섯 가지 쓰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국 지아이에스는 뭐죠? 가스. 자, 무슨 가스입니까? 에스에프 식스 가스를 이용한 시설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 에스에프 식스 가스에 대한 특징 다섯 가지 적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에스에프 식스 가스는 일단, 어, 불연성 가스죠. 따라서 화재 위험이 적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아이에스 설비 자체는 어, 외부로부터 공기나 다른 습도가 유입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밀폐를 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밀폐하다 보니까 소음이 일반 변전시설에 비해서 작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 에스에프 식스 가스는, 어, 그 밀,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밀폐시킨 상태에서 에스에프 식스 가스를 충전시켜 놓고 이 안에를, 아, 외부로부터 공기가 유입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밀폐를 시킨다 이겁니다. 그러면 공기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 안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설비들이 산소를 만나게 되면 부식, 산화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밀폐되어 있다 보니까 산화가 될 우려가 적죠. 따라서 어, 보수나 점검 주기를 우리가 길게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 내구성이 커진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 설비들이, 음, 좀, 어, 육안으로 봤을 때 많이 좀, 음, 혐오시설이라든가 이렇게 좀, 어, 보기 불편한 그런 시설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어, 내장을 시켜놓고 외부로서, 어, 보이지 않도록 딱 밀폐를 시켜놓으니까 아, 환경과 조화를 이루게 수 있는 깔-, 깔끔한 그런 상태를 우리가 이룰 수 있다라는 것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공기절연에 비해서 절연결이가 축소되기 때문에 변전소의 면적이 상당히 축소될 수 있는, 아, 작아질 수 있는 그런, 어, 장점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 알고 계신 것 중에서 이 에스에프 식스 가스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바로 가격이 비싸다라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것처럼 비용이나 가격에 대한 부분은 답변에 어, 제외를 시키라고 했으니까 그 부분은 빼버리시고 나머지 요 내용들 위주로 답을 해주시면 충분히 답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